캠프파이어를 포함한 캘리포니아 북부 지역 산불 실종자가 오늘까지 모두 스물다섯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희생자는 여든여덟 명입니다. 수요일 밤부터는 또다시 폭우가 예보됐습니다. 이삼현 기자입니다.
북가주 지역 캠프 산불. 실종자 수가 크게 줄었습니다. 캘리포니아주 소방국은 한때 천이백 명을 넘었던 북가주 산불 실종자 수가 스물다섯 명으로 감소했다고 밝혔습니다. 사망자 수는 여든여덟 명으로 변함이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동안 연락이 두절됐던 주민들의 생존이 확인되면서 실종자가 급감한 것입니다. 캠프 산불은 캘리포니아 산불 재난사상 가장 큰 인명피해를 낸 산불로 기록됐습니다. 캘리포니아 주정부는 남가주 지역 울시 산불 피해 주민들에게 한 달 분량의 식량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오는 수요일 밤부터 폭우가 예보돼 주민들에게는 또다시 비상이 걸렸습니다. 산불 피해 산간 지역에는 대량의 산사태까지 우려되고 있습니다. 소방당국은 산사태는 물론 대량의 진흙이 흘러내리면서 민가를 덮칠 수 있다는 점도 경계하고 있습니다. SBS 이삼현입니다.